하고 싶은 것 TOP3. 3위 하루 종일 게임하고 놀기. 평소엔 시간 제한 있었지만 방학은 무제한 모드. 친구랑 접속해서 밤새 레이드 돌고 같이 웃고 떠드는 게 꿀잼. 밥 먹으면서도 게임, 채팅하면서도 게임, 이게 방학이지. 2위 실컷 늦잠 자기. 더 이상 아침 7시 기상은 없다. 알람 안 울리는 자유. 자연스럽게 눈 떠서 점심 먹는 게 행복. 오늘 몇 시야? 12시? 대박, 진짜 최고다. 1위 유튜브 and 틱톡 정주행. 보고 싶은 영상 끝까지 몰아보고 짧은 영상은 무한 루프. AI 요약, 릴스 편집, 콘텐츠 따라하기까지 다양하게 즐김. 어제 본 영상인데 오늘도 웃겨 키읔키읔, 이건 명작이야. 하기 싫은 것 TOP3. 3위 가족 행사 따라가기. 여행도 아닌 친척집 방문, 외갓집, 성묘 등등. 이동 시간은 길고 가서도 심심하고 휴대폰도 잘 못함. 왜 나만 같이 가야 해? 집에 있으면 안 돼? 2위 짐 싸기 집안일 도와주기. 가족 여행 전에 옷 정리, 짐 싸기, 신발 챙기기. 이건 내가 제일 하기 싫은 거야. 귀찮아서 도망가고 싶음. 짐 다 쌌는데 엄마가 다시 풀어보자고 할 때 멘붕. 1위 방학 숙제하기. 독후감, 일기, 수학 문제집, 프로젝트까지. 계획표는 초반에만 열심히, 실천은 개학 3일 전부터 몰아서. 왜 방학인데 공부를 해야 하는 거야? 진짜 납득 안 돼. 여러분은 여름방학에 뭐 하고 싶나요? 또 제일 하기 싫은 건 뭔가요? 댓글로 같이 공감 나눠주세요. 좋아요 꾹! 구독 and 알림 설정은 방학 루틴의 완성템. 실질주관교사시점, 다음에도 현실 웃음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